안녕하세요. 교정과 전문의 이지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악궁 확장, 그 중에서도 위턱뼈 확장에 대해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교정치료에서 교정과 전문의가 가장 먼저 고민하는 건 치아를 움직일 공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입니다. 대표적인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발치. 가장 직관적인 방법이고 보통 작은 어금니, 소구치를 빼는 경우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후방이동, 어금니를 뒤로 보내는 방법이 있고, 앞니 전방경사, 앞니를 앞으로 뻗트려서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 네 번째는 악궁을 확장하는 오늘 얘기할 주제죠. 치아를 좌우로 넓히는 방법이 있고, 자, 마지막으로는 치간 삭제, 치아 사이를 아주 살짝 틈을 내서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을 말을 합니다. 오늘의 주제 악궁 확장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악궁 확장은 제 전문 분야, 제 박사 연구 주제이기도 합니다. 악궁 확장은 쉽게 말해서 치아가 배열되어 있는 이 아치 형태를 좌우로 넓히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자, 왜 확장이 필요할까요? 근본적인 원인은 치아 크기에 비해서 턱뼈가 작기 때문입니다. 특히 턱뼈, 위턱, 아래턱 비교해보면 위턱이 좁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악궁 확장은 공간 확보가 목적일 수도 있고, 위턱이 좁아서 교합 자체가 불안정한 경우에는 치료를 위해서 반드시 넓혀줘야 됩니다. 위턱뼈는 가운데 정중 구개봉합이라는 봉합선을 기준으로 양쪽 뼈가 만나는 구조인데요. 어릴 때는 이 봉합이 느슨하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확장이 잘 됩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면 이 봉합이 점차 골화가 돼요. 그래서 점점 봉합이 없어지는 방향으로 됩니다. 더 강한 힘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충분한 힘으로 이 봉합에 벌리는 자극을 주면 실제로 위턱뼈가 벌어지고, 이 벌어진 공간에 새로운 뼈가 생기면서 위턱뼈가 커지는 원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확장으로 얼마나 공간이 생기냐면 개인차는 있지만 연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약 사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공간이 확보가 가능한데요. 제 경험상에도 삼 밀리미터 이상 확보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보통 치아 하나의 너비가 보통 칠에서 팔 밀리미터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 공간 확보 효과가 꽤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한정 넓힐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넓힐 수 있는 그 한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가지를 뭐 고려를 하게 되는데, 첫 번째로, 자, 웃을 때 어금니와 볼 사이에 검게 보이는 공간, 그것을 바로 협측 회랑이라고 합니다. 이 협측 회랑이 적당히 보이는 거는 자연스럽고 이쁘지만 치아가 너무 꽉 차서 협측 회랑이 보이지 않는다면 심미적으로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협측 회랑은 연구에 따르면 입술 너비 대비 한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보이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 하고요. 따라서 위턱이 실제로 많이 좁고 그래서 협측 회랑이 너무 과할 경우에는 확장이 도움이 되지만, 턱뼈가 정상인데 공간 확보만을 위해 무리한 확장은 절대로 피해야 됩니다. 아주 드물게 코나 광대가 미세하게 넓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넓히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확장장치는 자, 첫 번째로 급속 구개 확장장치 알피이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자, 위턱에 붙이는 장치고 하루에 한 번씩 돌려서 강하게 확장력을 부여를 하는 것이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알피이라는 장치를 쓰면서도 통증이 적고 공간을 많이 확보가 가능한데, 특히 비염이 좀 심하고 구호흡 습관이 있는 친구들은 이 알피이를 사용하면 비강, 코 속 공간의 크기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비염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완속 구개 확장 장치라고 하는데, 입에서 뺐다 꼈다 하는 장치를 의미를 하고 보통 천천히 확장을 합니다. 일주일에 오 일에서 칠 일에 한 번씩 돌려주게 되고요.
어렸을 때는 봉합이 느슨하고 뼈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확장에 의한 통증은 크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 대신 이런 장치는 입천장에 아예 붙이고 있는 장치이기 때문에 처음 한 일주일 정도는 혀가 좀 불편하고 발음이 약간 어눌해진다는 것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후부터는 금세 적응도 하고 밥도 잘 먹으니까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자, 성인에서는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성인이 될수록 봉합이 점차 골화가 진행되고 봉합이 훨씬 정교하게 이렇게 융합되기 시작하여 봉합을 벌릴 때는 더 큰 힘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아까 보여드린 장치를 보시면 치아를 기둥으로 치아가 확장되면서 그 확장력이 턱뼈에 전달이 되면서 턱뼈가 벌어지는 원리였다면, 성인에서는 치아만 기둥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치아에만 과도한 힘이 가해져서 실제로 잇몸이 내려가거나 하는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확장력이 위턱뼈에 직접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악궁 확장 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장치가 엠에이알피, 앞에 엠에이가 붙는 것은 자, 미니스크루라는 작은 나사를 위턱뼈에 추가로 식립을 한다는 뜻인데요. 보통 네 개를 추가로 식립을 하게 됩니다. 많이 묻는 질문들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이 엠에이알피가 많이 아픈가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우선 장치를 세팅할 때는 마취를 하고 식립을 하기 때문에 통증은 거의 없어요. 대신 마취를 깨고 나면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뻐근한 느낌이 있을 거고, 우리가 실제로 확장을 하다 보면 이 봉합의 저항을 깨트리기 전까지는 얼굴이 약간 뻐근하면서 당기는 느낌, 통증에 예민하신 분들은 간혹 두통도 호소하시긴 합니다. 하지만 봉합이 벌어지고 나서부터는 언제 그랬냐듯이 통증은 사라지게 되고요. 얼마나 오래 촬영, 착용하냐면, 자, 확장 기간은 약 삼에서 사 주 정도 우리가 확장을 하게 되는데, 이후 이 벌어진 봉합 틈으로 뼈가 새로 생기는 유지 기간이 따로 필요합니다. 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약 삼 개월, 성인에서는 사 개월 정도는 기간이 필요하고, 환자분들마다 이 뼈가 생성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씨티를 꼭 촬영을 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위턱뼈 사이즈가 커진다고 얼굴이 커지지는 않아요. 위턱뼈가 한 십 정도 예를 들어 벌어진다고 하면 코나 광대 부위는 한 일에서 이 정도 정도만 벌어지는데요. 이 양이 워낙 미미하기 때문에 실제로 얼굴이 커지지는 않는다고 생각하셔도 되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리하자면 악궁 확장은 정말 좋은 치료 방법이지만 무조건 발치를 피하려는 목적이라면 하면 안 됩니다. 따라서 교정과 전문의의 정밀한 진단을 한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서만 진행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